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영현 전도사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한국교회 이단 사냥꾼들의 이중성과 거짓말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국교회는 오래전부터 이단 사냥꾼들의 잘못된 이단 시비로 많은 아픔을 겪어왔습니다. 한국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이 이단 사냥꾼은 아닙니다. 그 가운데는 많은 훌륭한 목사님들이 한국교회와 성도들을 실제 이단으로부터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소수이지만 그 가운데는 참된 목자의 마음이 아니라 이단 사냥꾼의 마음으로 제대로 된 교회조차 이단으로 몰아가 죽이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돈을 받지 아니하면 이단을 풀어주지 않고 자신이 한국교회의 권력인 양 마냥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처럼 수많은 사람들을 지옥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대부분의 잘못된 이단 시비의 주범에는 바로 이 이단 사냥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이단 사냥꾼들을 선별해 쫓아내지 아니하면 한국교회는 앞으로 바로 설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한국교회 이단 사냥꾼들이 말씀이 기준이 아니라 얼마나 자기 멋대로 교회를 이단으로 만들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그들의 실체에 대해 같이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외치고 있는 복음이 이단이라고 계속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는 한 이단 사냥꾼이 있는데 그가 올린 영상을 살펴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길 원합니다.
그럼 반증하겠습니다. 김영현 씨의 주장이 이것인데 구원받은 사람도 구원이 취소된다. 구원을 잃을 수 있다는 거예요.
방금 들은 것과 같이 정택조 목사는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으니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라고 말하는 것은 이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자신이 버림받을까 두려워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신앙생활했습니다. 또한 바울은 빌립보서 2장 12절과 13절에서 우리 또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라고 말하고 있는데 버림을 받을 수 있으니 두렵고 떨림으로 신앙생활하라고 말하는 것이 어떻게 이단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정택조 목사는 제가 구원을 받은 사람이 버림을 받을 수 있으니 두렵고 떨림으로 신앙생활을 하자고 말하면 이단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말하면 이단이 되니 오늘은 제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택조 목사가 있는 합동 측 총신대와 총신대학원을 나온 목사가 어떻게 설교하고 있는지 같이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3장 12절부터 보아야겠네요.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서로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4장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제가 말한 두려움이겠죠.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여러분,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죠? 불못의 퐁당퐁당이죠.
그래서 이제 4장 9절 이렇게 말하죠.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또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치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뭐할지니? 힘쓸지니. 자, 제가 여러분의 질문 하나 하죠. 여기서 안식에 들어가기 힘쓰라고 했는데 이 안식에 들어가기 위하여 힘쓰는 일보다 더 힘써야 될 일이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만약 그들이 정말 예수를 만났다면요, 바울처럼 부들부들 떨었을 거예요. 자기 영혼이 버려질까봐 바울처럼 부들부들 떨었을 거예요. 자기 영혼이 버려질까봐. 자기 영혼이 버려질까봐.
여러분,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총신대학교와 대학원을 나오고 합동에서 목사 안수를 받은 정택주 목사 본인 입으로 정말 예수를 만난 자라면 바울처럼 부들부들 떨었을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요? 자기 영혼을 버림받을까봐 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영혼이 버림받을까봐 두렵고 떨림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이단이라면 정택주 목사님 당신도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계속 반증 영상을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주장의 문제점이 뭔지를 보겠습니다. 1번이 이거예요. 어떤 행위를 하면 구원이 취소되는가? 이 주장에 바로 나와야 될 질문은 이거죠. 구원을 잃을 수 있고 취소될 수 있어? 그러면 그래. 이게 질문인데 뭘 하면 구원이 취소됩니까? 뭘 잘못하면 구원이 취소되죠? 여기에 대해서 대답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어떤 행위를 하면 구원이 취소되는가? 제가 이분 영상을 쫙 들었어요. 2.25배속으로 들었는데 영상에서 어떤 행위를 하면 취소된다는 말을 언급하지 못합니다. 구체적인 어떤 예가 없어요. 김유현 씨가 뭘 하면 취소되는지 설명하지 않습니다. 사실 못하는 걸 거예요.
정택주 목사는 구원을 잃어버린다면 무슨 기준으로 구원을 잃어버리냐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것에 대해 여러 번 설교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그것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무엇일까요? 제 입으로 답을 말하면 아무리 성경을 가지고 와도 이야기해도 이단이라고 말하니 정택주 목사님이 인정하는 분의 설교에서 그 답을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6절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참 무서운 말씀인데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저도 무섭고 모두에게 무서운 말씀이겠죠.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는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섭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은 무서울진저. 히브리서 저자가 야 너네들 다 교인이잖아. 너네들 다 교인이니까 뭐 죄를 지어도 지옥에 가겠어? 그냥 육신적인 크리스찬일 뿐이지 천국은 간단 말이지. 걱정하지 마. 히브리서 저자 그렇게 말하나요? 아니면은 진리의 지식을 받고 나서 죄를 지을 때 다시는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너희를 삼킬 무서운 맹렬한 불과 같은 진노가 있을 것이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떨어지는 것은 무서울진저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까? 성경이 뭐라고 있습니까? 경고하고 있죠. 고린도전서 6장 9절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 알지 못하느냐? 불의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불의한 자라는 것은 육신적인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뭘 받지 말라 그래요? 미혹을 받지 마라. 미혹을 받지 마라. 그러니까 불의하게 살면서도 천국 간다라는 건요, 뭐예요? 미혹인 것이죠. 미혹. 미혹을 받지 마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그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라는 말은 어디 간다는 겁니까? 천국을 상속받지 못한다. 지옥 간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서 이루어진 자만이 천국 간다는 말이 그 다음에 나와야 되고 그게 20절이에요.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의 의가, 너희의 삶이, 너희의 행실이, 너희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 점수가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보다 더 낫지 못한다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래서 이 말씀이 나온 거예요. 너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삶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지 못하는 삶인지. 우리가 바리새인들더러 대단하고 이야기하는데요. 그것 한마디 더 말하면요, 그 대단한 바리새인보다 나은 삶을 살지 못하는 자는 다 지옥이에요. 예수님 말씀이거든요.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정도 단계가 이제 드디어 천국 가는 사람이라는 소리예요. 이 정도 단계, 이 정도 단계쯤에 이르는 사람들. 여러분 이 정도 단계에 올라왔어요? 올라오셨어요? 자문해 보세요, 자문. 이건 제가 여러분들에게 압박하고 싶은 이야기가 아니에요. 성경이 여러분들에게 셀 수 없이 말하고 있는 내용인 거예요. 근데 김영현은 본인이 율법주의 같은 말을 하면서도 본인은 율법주의자가 아니라는 이상한 말을 합니다. 김영현의 주장이 바로 율법주의인 것이죠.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그런 복음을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다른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택주 목사님은 제가 율법주의자인데 율법주의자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정택주 목사님의 말씀처럼 제가 율법주의자라면 저랑 똑같이 말씀하고 있는 정택주 목사님 역시 율법주의자가 되는 것입니다. 정택주 목사님이 자신이 행위 구원론자가 아니니 오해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처럼 저 역시 율법주의자나 행위 구원론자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증거하는 바와 같이 저는 100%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야고보서 2장에서 증거하는 바와 같이 믿음에 행함이 따라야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 말을 정리하면 구원은 행위와 행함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데 그 믿음에는 행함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에서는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믿음을 가진 자는 당연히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행위 구원론자가 되며 율법주의가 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 영상을 준비하기 전에 일주일 동안 밤을 새가면서 정택주 목사님의 모든 설교를 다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설교를 듣다 보니까 정택주 목사님의 발언에 몇 가지 질문들이 생겼습니다.
우리가 영상을 보면서 그 질문들에 대해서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자, 하나님 말씀을 듣기만 하면 안 되고 뭐 해야 됩니까? 행해야 된다. 행해야 된다.
정택주 목사님은 천국 입국이 어떻게 금지되냐고 설교하면서 율법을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도 정택주 목사님과 똑같이 질문을 하길 원합니다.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행해야 하는 율법은 무엇입니까? 또 정택주 목사님은 같은 설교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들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지금 천국 입성하려고 했는데 누가 가로막은 거예요? 보좌에 앉으신 분이 딴지 거신 겁니다. 아, 너 거기 이리 와. 너 내 기록이 없는 앤데? 이러면서 불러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넌 입국을 불허한다. 어디로 가나요? 저기로 가. 이렇게 선고를 내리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행하면서 산 사람들에게는 천국문이 열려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지 않고 그것을 지키지 않은 자들에게는요, 천국문이 잠겨 있는 거예요. 예수께서 직접 걸러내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귀로 똑똑히 들었습니다. 정택주 목사님은 말씀을 행하여 산 사람들에게는 천국문이 열려있지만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천국문이 잠겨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질문이 생깁니다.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들에게는 천국문이 잠겨 있는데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 질문들에 대해서 답을 하면서 저와 같은 논리로 대답을 하신다면 이 논리 때문에 저를 이단이라고 말했던 발언들을 사과하셔야 할 것입니다. 계속 정택주 목사님의 반론 영상을 보길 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는 구원을 잃을 수 있다라는 주장이 왜 이게 위험하냐 하면요, 사람을 정신병자로 만들어 버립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뭘 해야지 구원을 잃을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이분이 대답 못한다고 했어요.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고 설교하는 것이 왜 이단이냐? 이것은 사람을 정신병자로 만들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정택주 목사가 어떻게 설교했는지 기억나십니까?
만약 그들이 정말 예수를 만났다면요, 바울처럼 부들부들 떨었을 거예요. 자기 영혼이 버려질까봐. 자기 영혼이 버려질까봐.
정택주 목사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고 말하면서 부들부들 떨면서 신앙생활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정택주 목사는 이렇게 설교하고 있습니다.
전도를 안 하면 지옥에 간다 입니다. 여러분, 이래도 전도 안 할 겁니까? 지옥 가도 좋습니까? 여러분 구원받은 거 가짜입니까? 그래서
전도를 안 하면 지옥에 간다. 교회를 다니지만 전도를 안 한 사람은 지옥에 갈까요?
지옥에 간다는 성경 구절들을 저에게 가져와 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보고 행위를 강조하는 행위 구원론자라고 말하면서 저보다도 더 나아가서 설교를 하는 분이 바로 정택주 목사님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정택주 목사는 저보다 행위를 강조했으면 더 강조했지 강조하지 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구원받은 사람이 버림받을까봐 두렵고 떨림으로 신앙생활하라고 여러 번 설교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런 사람이 반론을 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이런 엉터리, 현실적이지 않은 이런 게 바로 구원 취소된다는 주장입니다. 오늘 반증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이 반증이 얼마나 이중적인 잣대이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말씀을 사용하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예인 것입니다. 정택주 목사의 이 잘못된 이단 사냥법은 이중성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얼마나 거짓으로 사람을 매도하고 있는지 같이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디 어디에 퍼져 있다고요? 한국과 미국에 퍼져 있죠. 미국이라는 곳에 그 기독교가 장로교가 장악하니까 그 문화가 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좁은 땅덩어리에 잘못된 교리가 퍼지니까 누룩처럼요. 다른 데 안 퍼지는데 어디에 퍼져요? 한국교회 장로교회가 77.5%가 됩니다.
이 말들만 들어보면 정택주 목사님의 말처럼 제가 모든 칼빈주의에 영생이 없다고 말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정말 모든 칼빈주의에 구원이 없다고 말하고 칼빈주의는 이단이라고 말했을까요? 절대로 아니지요. 설교는 부분만 짜집기해서 듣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문맥 가운데서 설교를 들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제가 말했던 잘못된 칼빈주의는 어떤 칼빈주의일까요? 이 설교들은 제가 시리즈로 3번에서 4번 정도 설교한 내용인데, 이 설교를 시작하면서 제가 어떠한 잘못된 칼빈주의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지를 설교 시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같이 들어보길 원합니다.
여러분, 1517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들 아시죠? 1517년은 교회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했던 해입니다. 마르틴 루터가 95개조의 반박문을 통해서 로마 카톨릭의 부패와 비진리를 대항해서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때가 바로 1517년이에요. 앞선 종교개혁자들은 다 순교를 당했지만 이 루터 때는 때마침 인쇄술이 발달하면서 95개조 반박문이 전 독일에 퍼지게 되고 루터의 종교개혁은 독일을 비롯해서 유럽 전역에 종교개혁의 물결을 일으키게 됐어요. 이렇게 목숨을 걸고 피해 역사로 생겨난 것이 바로 오늘날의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1517년 10월 31일을 절대로 잊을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주목해야 되는 것은 이때 루터가 내세운 표현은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이때 루터가 내세웠던 표현은 개혁된 교회는 항상 계속 개혁되어야 된다라는 이 표어를 가지고 나서 이 목숨을 걸고 진리를 외치기 시작했어요. 처음 종교개혁자들은 교회가 한번 개혁되고 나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개혁되고 나서 다시 한번 개혁이 일어나지 않으면 또 고인물이 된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루터와 칼빈은 후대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말씀으로 교회를 개혁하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칼빈과 루터가 원했던 것은 칼빈 교를 만들거나 루터 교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예수교를 만들기 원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이름이 사라지고 오직 말씀 중심, 오직 예수 중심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여러분 아멘이시죠? 그런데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사람들은 칼빈이 원했던 말씀을 붙잡는 게 아니라 500년 전 칼빈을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칼빈이 말했던 의도와 전혀 다른 잘못된 칼빈주의가 오늘날 한국교회를 붙잡고 있습니다. 원래 칼빈은 믿기만 하면 천국에 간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칼빈은 믿음의 행함이 따라야 된다고 아주 강력하게 강조를 했어요. 그 결과 어떤 일이 있었어요? 칼빈이 목회하던 제네바는 죄가 완전히 사라져서 천국 밑에 제네바라는 말이 들릴 정도로 그 믿음 가운데 엄청난 행함들이 따라오기 시작했어요. 교도소가 문을 닫기 시작해요. 술집이 문을 닫기 시작해요. 예수님이 아닌 것들이 도시에서 사라지면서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나아갔던 것이 칼빈이 세웠던 교회이고 칼빈의 교회가 있던 도시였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칼빈주의자들, 특별히 하이퍼 칼빈주의자들은 칼빈의 의도와는 전혀 다르게 칼빈을 해석하면서 믿기만 하면 구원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가르치기 시작해요. 이 잘못된 칼빈주의 때문에 한국교회의 수많은 영혼들이 지금도 교회를 나오고 있지만 지옥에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1517년에 일어났던 종교개혁을 굉장히 존경하는 사람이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루터와 칼빈이 말했던 것처럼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입니다. 그리고 칼빈 역시 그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면서 한번 믿으면 어떻게 살아도 된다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믿은 사람에게는 반드시 행함이 생긴다. 칭의와 성화, 성화와 칭의는 떨어질 수 없다고 가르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칼빈주의를 따른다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 칼빈이 말했던 의도와 상관없이 믿기만 하면 구원받았으니 어떻게 살아도 된다는 구원파식의 잘못된 교리들이 한국 교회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적은 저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칼빈을 따르고 총신대와 총신대학원을 나오고 합동에서 목사 안수를 받은 목사님의 입에서 뭐라고 말했는지 들어보길 원합니다.
사실 우리가 구원파를 이단이라고는 하지만 구원파식 복음과 구원파식 신앙을 이미 대부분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러한 식의 신앙 방식이 사실은 기성교인들에게 아주 사실 대부분들 그렇습니다.
이 구원파식 신앙이라는 게 무엇이냐면은 사실 구원파를 비판하면 한국교회를 비판하는 거랑 똑같아요. 구원파의 구원론을 비판하면 한국교회의 신앙을 비판하는 거랑 사실 똑같습니다. 구원파는요, 전도할 필요가 없어요. 왜입니까? 박옥수, 이요한, 유병언 이 사람들만 안 따를 뿐이지 구원파의 교리는 전 세계에 퍼져 있거든요. 전 세계에 퍼져 있기 때문이죠. 난 믿으니까 구원이지 뭐. 나 수련회에서 예수 만났어. 나 교회 셀장이야. 나 교회 전도사고 나 교회 부목사고 교회 목사야. 나 예수 만났다니까. 내가 예수 안 만났으면 이렇게 살겠어? 다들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구원파식 신앙이란 겁니다. 만약 그들이 정말 예수를 만났다면요, 바울처럼 부들부들 떨었을 거예요. 절대 나는 성스럽게 살지 않을 거야. 나는 딱 저 사람들처럼 살겠어. 세상 사람들처럼. 여러분들 스스로 자문하세요. 저는 별로 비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만 주님 앞에 설 그들의 그 심판대에 서게 될 그들의 처지가 불쌍할 뿐이죠.
정택주 목사님 역시 한국교회에 칼빈을 믿고 정통을 따른다고 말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구원파식으로 예수님을 믿고 있다고, 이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지적하고 있는 것과 정택주 목사님이 지적하고 있는 것이 전혀 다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정택주 목사님은 짜집기하여 거짓으로 제가 모든 칼빈이 이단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영생이 그곳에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뿐 아닙니다. 정택주 목사님 이 영상에서 제가 백석대학교 천안학부를 다니고 있는 것이 아닌데 거짓말을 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정택주 목사님의 말처럼 천안에 있는 학교를 다닌다고 거짓말을 했던 영상이 있다면 저에게 가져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설교 시간에 여러 번 방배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다고 말을 했고, 만학도들과 함께 학교를 다니면서 제가 다니는 학교는 20살, 21살이었고 나이가 드신 분들이기 때문에 다 보수적인 신학을 가지고 있어서 그곳에 가서 제가 할 일이 없는 것 같다라고 여러 번 설교 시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만약에 평생교육원을 다니는 것을 숨기려고 했다면 그런 이야기를 왜 했을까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가 평생교육원을 다니고 있는 것을 숨기려고 했다면 평생교육원에서 만났던 전도사님과 교회에서 같이 사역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평생교육원에서 만났던 귀한 전도사님을 알게 되었고 그 전도사님과 함께 교회에서 같이 사역을 1년 동안 했습니다. 제가 만약 이 사실을 숨기려고 했다면 제가 그 전도사님을 왜 교회에 데려와서 같이 사역을 했겠습니까? 이것은 정택주 목사가 혼자 잘못 짚고 잘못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에게도 거짓말을 했다고 말하는데 이 학교로 추천해 주신 분들이 바로 목사님들입니다. 그런데 저를 추천해 주신 목사님들께 제가 거짓말 칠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또 정택주 목사는 저에게 카톡을 보내는데 답장이 없었다고 영상을 올렸는데 카톡을 확인해 보니 제 카톡에는 그런 문자가 온 적이 없습니다.
만약에 저에게 보낸 게 사실이라면 사실이라는 증거를 가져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정택주 목사는 저희 교회 성도 한 분과 카톡한 내용을 캡처해서 영상에 올렸는데 이 영상에서 그는 성도들과 교회들에게 우리 교회에서 채플이 열린다고 말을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 또한 얼토당토하지 않는 완전한 거짓말이죠. 저는 성도들에게 그렇게 말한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그리고 이 카톡에서 나오는 성도는 저에게 온 지 한 달밖에 되지 않는 청년입니다. 그리고 이 청년이 정택주 목사에게 우리 교회를 폭로하듯이 얘기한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를 변호하기 위해서 얘기한 건데, 이 또한 이 청년이 배신자인 것처럼 유도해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그 청년은 그런 마음으로 올린 게 아니라고 저에게 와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거짓 제보를 붙잡고 영상을 올렸던 정택주의 말처럼 그 모임은 신학교 채플 시간이 아닙니다. 백석 예대를 다니고 있는 기독교 동아리 중에 코로나 기간에 예배 드릴 곳이 없기 때문에 우리 교회를 사용해도 되겠냐고 여쭤보았고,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수요일마다 모임을 드리라고 허락을 해준 겁니다. 근데 이것을 신학교 채플 시간이라고 말하고 제가 신학생들을 꼬드겼다고 말하는 것은 완전한 거짓 음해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택주 목사는 제가 신학교 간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악의적으로 편집해 올렸습니다.
아예 그 목적을 가지고 제가 들어갔기 때문에 거기에 제가 뭐 포함되고, 그러니까 제가 그쪽 교단에 들어간 게 아니라 교단은 다른 데 들어갔잖아요. 신학교에 들어가서 신학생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 영상을 짜집기해서 제가 마치 신천지나 이단처럼 신학교에 들어가서 그 사람들을 빼내려고 한 사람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발언 역시 완전히 짜집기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미 설교 시간에 여러 번 언급을 했지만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면 오늘날 신학교는 너무나도 무너져 있습니다. 어느 하나의 신학교를 예를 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신학교 안에 퀴어 신학이 있고 그 퀴어 신학과 주체 사상을 가진 학생들이 침투하여 들어와서 학교를 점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구원받지도 못했고 잘못된 사상을 따라가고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입맛에 맞게 자유주의 신학을 가르치고 배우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신학교를 점령하지 못하게 신학교에 들어가서 그들과 싸우고 그들에게 제대로 된 진리와 복음을 가르쳐서 잘못된 사상으로 지옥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기 위해서 신학교에 들어갔다고 제가 여러 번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러한 마음으로 신학교를 품고 들어간 것이 잘못일까요? 잘못이라면 정택주 목사님, 이 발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신학교까지 입학해 들어가가지고 신학교에서 1학년 2학기 때부터 4학년 때까지 피켓을 들었어요. 3년 반 동안. 제발 좀 발견하라고. 3년 반을 피켓을 들었는데 거기 있는 신학생들 대다수, 아니 전부죠. 제가 왜 피켓 뜨는지도 몰라요. 지금 교회가 망했거든요. 그래서 피켓 뜬 거예요. 망했다고. 너네들 때문에 망했다고 교회가. 구원 안 받은 사람들이 목사가 되고 전도사가 되고 신학생이 되고 그러니까 망했다고 지금 교회가. 한국 교회가. 망했다고.
그래가지고 피켓 들었어요. 각성해야 된다고. 우리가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교인들을 지옥 보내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각성해야 된다고.
이상 제가 정택주 목사님 올렸던 반론 영상들을 하나하나 자세하게 어떻게 잘못되었고 어떻게 이중적인 잣대로 얼마나 거짓말을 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같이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이야기를 들어보니 어떻습니까? 하나같이 거짓으로 시작해 거짓으로 끝나고 이중적인 잣대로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으로 이단으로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한국교회의 잘못된 이단 사냥꾼들의 잘못된 이단 시비인 것입니다. 이러한 이단 시비에 속아서 많은 교회들이 무너지고 아픔을 겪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일을 계기로 한국교회에 있는 잘못된 이단 시비가 완전히 뿌리 뽑혀지고 성도들도 이 잘못된 이단 시비에 속지 않고 분별하여서 한국교회가 제대로 개혁될 수 있도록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